뭐야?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? 빗자루로 담아야겠다. 빗자루로 담아볼까나? 한번. 헐, 이만한 게 나와버렸잖아. 이 정도는 내가 갖고 싶다. 오, 게이득 가져야지. 멍이득. 슉슉. 청소 끝. 자, 오늘 좀 재밌는 일 좀 꾸며볼까? 아유. 아, 핸드폰. 보자. 여보세요. 뭐? 나와보라고? 약속? 알겠어. 응, 이따 봐. 갑자기 약속을 잡네. 한번 나갈 준비를 뻔뻔하게 해볼까? 샤랄랄라라 샤랄랄라라. 안녕 얘들아. 얘들아 안녕. 진짜 반가워 얘들아. 진짜 오랜만에 만난다 그치? 뭐? 이 작은 가방에 뭐가 들어있냐고? 당연히 핸드폰은 들어있지. 일단 <clears throat> 핸드폰이 들어있고, 일단 핸드폰 다시 놓고 이제 내가 청소기 보여줄게. 뭔가 좀 가벼워졌다, 가방이.
얘들아, 청소기 가져왔어. 내가 어때? 먼지라도 식당에 하나 있을까봐. 넣으라고? 아니, 진짜. 그래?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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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어? 아까부터 궁금한 거? 뭔데? 아, 이 신발? 이 신발 내가 새로 산 신발인데. 봐봐. 어때? 예뻐? 어때? 예뻐? 얘들아, 빨리 가자. 잠깐만, 유림이 왜 안 왔어? 전화해볼게, 내가. 여보세요? 어, 유림아, 너 왜 안 나왔어, 약속? 잡았다며. 왜 안 나왔어? 응? 왜 안 나왔냐고. 여보세요? 아, 미안해. <coughs> 내가 지금 아파가지고 빠져야 될 것 같아. <coughs> 고마워. 미안해. 그래? 아파? 괜찮아. 아파도 돼. 근데 아프면 안 되긴 한데. 아프면 약속 빠져야지 뭐. 응, 알겠어. 잘 편히 쉬어. 응. 얘들아, 유림이는 아파서 오늘 못 온대. 아, 아쉽게도 됐어. 그러니까 우린 일단 먼저 가자. 얘들아, 뭐 먹을까? 식당 온 거 아니었어? 그리고 여기 메뉴판도 있고.
지율이는 과연 무엇을 들었을까요? 뭐야? 진짜? 예림아, 너 임신했어? 말을 하지. 나한테 말을 하지. 그래서 여기가 너 입원실이라고? 아유, 좋겠다. 난 아직 결혼도 못 해봤는데 넌 좋겠다. 에휴, 수고해. 아기 낳으면 수고할 거야. 뭐? 고마워. 안경 표시? <gasps> Happy birthday. 지율아, 너를 위한 안경 닦기야. 잘 써. <gasps> Surprise! Surprise! 이모, 서프라이즈! 뭐? 난 오늘 생일인데 너희들은 몰랐을 줄 알았어. <laughs> 너희들은 몰랐을 줄 알았어. 그런데 나를 위해 이 안경 닦기를 선물해주다니. 나 진짜 안경 닦기 필요했는데 우리 집에 안경 닦기 없어서 계속 <laughs> 옷을 닦은 건데.
얘들아, 고마워. 이거 잘 쓸게, 예림아. 그리고 너 임신 축하해. 그런 의미로 내가 이거 줄게. 어, 이게 뭐야? 임신을 한 걸 축하해, 예림아. 앞으로 더 너를 잘 보호해줄게, 예림아. 앞으로 잘 지내. 건강하게. 뭐야, 고마워, 감동이야. 어? Surpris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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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병 더! 서프라이즈! 이모, 서프라이즈. 어머, 이거 뭐야? 또 서프라이즈야? 아, 아무튼 잘 먹을게. 잘 먹었어. 얘들아, 고마워. 모두 사랑해. 나도 아까 지율이한테 서프라이즈 했던 것 같은데. 야, 너도 사랑해 해야지. 어? 야, 너도 사랑해 해야지. 아. 사랑해. 에. 나 이게 더 좋은데. 사랑해. 뾰, 뾰. 뾰.